혹시 주변에 위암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평소 나의 식습관 때문에 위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놀라운 정보와 실천 가능한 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위암을 극복한 중년들의 식탁 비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핵심 포인트 일. 위암 생존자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한 구체적인 식습관. 위암을 이겨내신 많은 중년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바로 식탁의 컬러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예쁘게 차려 먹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식탁을 자연의 색으로 가득 채웠다는 거죠. 그 구체적인 예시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예시, 십자화과 채소의 왕성한 섭취입니다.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양배추, 케일 같은 채소들 말이죠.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위암 생존자들은 이 채소들을 찌어 먹거나 볶아 먹는 방식으로 매일 식탁에 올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식사에 데친 브로콜리 몇 조각을 곁들이거나 점심 식사 샐러드에 잘게 썬 양배추를 듬뿍 넣어 먹는 식이죠. 이분들의 식단을 분석해보면 일반적인 식단보다 십자화과 채소 섭취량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 챙겨 먹는 습관을 만드신 거죠. 두 번째 예시, 한국인의 힘, 발효식품의 재발견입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전통 발효식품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맵고 짜게 먹기보다는 잘 익은 김치를 적당량 섭취하거나 짜지 않게 만든 된장찌개나 된장국을 즐겨 먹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산균과 다양한 미생물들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이것이 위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혹은 경험적으로 알고 실천하신 거죠. 한 생존자분은 매일 아침 식사에 작은 종지에 잘 익은 백김치를 덜어 먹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전통 식단의 지혜를 되찾은 것입니다. 세 번째 예시, 가공식품, 짠 음식, 탄 음식과의 이별입니다. 위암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히는 가공육, 훈제식품, 염장식품, 그리고 불에 직접 태운 음식들을 극도로 제한하거나 아예 끊었습니다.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 대신 신선한 생선이나 살코기를 선택했고, 젓갈처럼 짠 반찬보다는 나물이나 채소 반찬 위주로 식탁을 채웠습니다. 바베큐처럼 숯불에 태우는 요리 대신 찜이나 삶는 요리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몸에 안 좋으니까 안 먹는다는 수준을 넘어선 내 몸을 살리기 위한 적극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과거의 식습관이 질병을 유발했을 수 있다는 성찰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식습관을 만드신 거죠. 네 번째 예시, 규칙적이고 절제된 식사 습관입니다. 위암 생존자들은 하루 세 끼를 규칙적인 시간에 먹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나 폭식은 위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과식하지 않고 적당량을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식사 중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등 소화에 도움이 되는 식사 예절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이것은 소화기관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 회복에 도움을 주고 재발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식사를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닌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위암 생존자들은 식탁의 컬러를 바꾸고 발효식품의 지혜를 활용하며 위험한 음식과 이별하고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통해 건강한 삶을 다시 일구셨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순히 식단을 바꾼 것을 넘어 삶에 대한 태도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핵심 포인트 이. 이러한 식습관이 위 건강에 미치는 과학적 근거. 그렇다면 위암을 극복한 분들이 실천하신 이러한 식습관들이 왜 위 건강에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했을까요? 과학적인 근거들을 통해 좀 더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학적 근거. 식물성 식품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파이토케미컬의 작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십자화과 채소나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에는 비타민씨, 이, 베타카로틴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설포라판, 인돌 마이너스 삼 카비놀과 같은 파이토케미컬, 식물성 화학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무력화시키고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특히 십자화과 채소 섭취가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춘다는 보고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디엔에이 손상을 막고 해독 효소의 활성을 높이며 세포 자멸, 아포토시스를 유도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암을 예방하고 치료를 돕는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마치 몸 안의 방어막을 튼튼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과학적 근거, 장내 미생물 환경 개선과 면역력 증진입니다. 우리의 장 속에는 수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으며 이 미생물 생태계, 즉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것을 넘어 면역 시스템, 염증 반응, 심지어 우리의 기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발효식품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건강한 장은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존재하는 곳인 만큼 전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위암 생존자들의 식단에서 발효식품과 채소 섭취가 많았던 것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을 억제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나아가 전신 면역력을 강화하여 암과 싸우고 재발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과학 연구들은 장 건강과 암 발생 및 예후 사이의 연관성을 점점 더 분명하게 밝혀내고 있습니다. 건강한 장은 강력한 아군과 같습니다. 이분들은 식습관을 통해 이 강력한 아군을 키운 것입니다. 또한 가공식품이나 짠 음식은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키고 장 점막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피함으로써 장 건강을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것 또한 위암 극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위암 생존자들의 식습관은 단순히 좋다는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시스템, 즉 세포 보호와 면역력 증진에 초점을 맞춘 매우 과학적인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삼. 오늘부터 실천 가능한 위 건강 지키는 식습관 팁. 위암 생존자들의 놀라운 식습관 비밀과 과학적 근거를 알게 되셨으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입니다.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건강한 식습관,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팁을 알려드릴게요. 팁 일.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입니다. 한 번에 모든 식습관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실패하기 쉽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에 브로콜리 한 조각 추가하기. 내일부터는 점심 식사 후 김치 한 젓가락 더 먹기. 이번 주에는 라면 대신 된장찌개 끓여 먹기 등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팁 이. 식단 계획 세우기입니다. 이번 주에 어떤 건강한 음식을 먹을지 미리 계획하고 장을 보세요. 냉장고에 건강한 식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면 바쁘더라도 건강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말에 미리 채소를 손질해 두는 등 작은 준비도 큰 도움이 됩니다. 팁 삼. 음식 라벨 꼼꼼히 확인하기입니다. 가공식품을 구매할 때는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세요. 특히 나트륨 함량과 식품 첨가물 목록을 주의 깊게 보세요. 알 수 없는 이름의 첨가물이 많거나 나트륨 함량이 높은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팁 사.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전체적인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위 건강에 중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전체적인 생활 습관 개선은 식습관의 긍정적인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건강은 한 가지 노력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노력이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팁 오. 전문가의 도움받기입니다. 만약 현재 위 관련 질환이 있거나 식습관 개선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의사나 영양사 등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맞춤형 조언을 얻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위암 생존자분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식습관 변화가 얼마나 강력한 치유의 힘을 가지는지 보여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통해 여러분의 식탁을 건강하게 변화시키고 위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시길 바랍니다. 이 이미지는 단지 상징적인 변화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작은 실천이라도 꾸준히 이어간다면 여러분의 건강 또한 이처럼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위암을 극복한 중년들의 놀라운 식습관 비밀과 그 과학적 근거, 그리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팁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바로 자연에 가까운 식단, 발효식품의 지혜, 위험한 음식과의 이별, 그리고 규칙적이고 절제된 식사 습관이었습니다. 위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실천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식탁은 건강한 삶으로 이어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저희 건강해씨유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위 건강, 그리고 다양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구독 버튼과 옆에 있는 알림 설정 버튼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 영상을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해씨유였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